다음 중 한글 윈도우즈 세븐의 마우스 속성 대화 상자에서 설정 가능한 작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어, 제어판에 가시면요, 마우스가 있습니다. 마우스 클릭을 하면요, 어, 마우스 속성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마우스 관련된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이제 설정 내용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 여기 포인터 탭 있죠. 포인터 탭. 자, 포인터 탭에서는 포인터의 모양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포인트 옵션. 자, 포인트 옵션에서는 어, 포인터의 속도, 자, 속도, 자, 표시 유형, 자, 표시 유형. 그 다음, 어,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어, 컨트롤, 어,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포인터의 위치를 표시해주는 이런 선택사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인터의 위치를 잘 못 찾을 경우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그 위치가 표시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휠 탭. 자, 휠 탭에서는 휠을 한번 돌리면은, 돌리면은, 어, 스크롤 할 수 있는 양, 그것을 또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하드웨어 탭에 가면요, 마우스 드라이버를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자, 마우스도 하드웨어죠. 이 하드웨어를 컴퓨터가 인식을 하려면요, 이 마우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 드라이버를 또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드라이버가 옛날 거라면은 최신 걸로 또 업데이트를 할 필요가 있겠죠. 자, 이런 작업을 하드웨어, 하드웨어 탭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보기 한번 보도록 하죠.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겁니다. 일 번, 키보드에 숫자 키패드를 사용한, 어, 마우스 포인터 이동을 설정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키보드 우측에 보시면요, 숫자 키패드에 보면은 이런 방향키로 되어 있는 숫자 키패드가 있죠. 여기 뭐 칠, 팔, 구, 뭐 사, 오, 뭐 육 이런 식으로 숫자가 입력되어 있는 방향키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숫자 키패드를 사용을 해서, 그러니까 마우스가 없다라면은, 마우스가 없으면은 마우스 포인터를 이동을 못 하잖아요. 그때 이 방향키를 이용을 해서 마우스를 대신해서 이 포인터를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설정 사항은 여기 없습니다. 자, 이 번 마우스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할 수 있다. 맞죠? 마우스의 휠을 한번 돌렸을 때 스크롤 할 양, 어, 맞습니다. 자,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포인터 위치가 표시되도록, 음, 맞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네요.